주님만 사랑하면 아멘 합시다. 아멘. 우리 인생의 행복이 어디에 있다고 믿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물질이 많아야 행복하고요. 아프지 않고 건강해야 행복하고요. 자녀들이 일이 술술 잘 풀려야 행복하고요. 그리고 내가 바라던 대로 계획했던 대로 하나하나 다 이루어지는 것을 보면 행복하다고 합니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 인생의 진정한 행복이 하나님께 달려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돈 없어도 행복하고요. 돈 있어도 불행합니다. 건강해도 행복하기도 하지만 건강해도 불행합니다. 자식이 잘 돼도 행복하지만 그러나 잘 돼도 불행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세상의 행복은요, 조건과 상황에 따라서 언제든지 바뀌고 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참된 행복은 하나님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진리를 우리가 믿고 신앙생활을 하는 겁니다. 우리의 환경이 흔들리면 무엇이 찾아옵니까? 직장생활이 불안하고 사업이 불안하고 생각했던 것들이 마음대로 잘 안 되면 여러분은 어떠한 모습으로 변합니까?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걱정하고 행복이 깨지는 것 같잖아요. 하나님 믿으면 행복해야 하는데 왜 그렇지 못한 경우가 찾아옵니까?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힘들고 어려운 일이 겪어지면은요, 탓을 합니다. 사람 탓을 하는 거지요. 네 탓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사람에게 탓을 전가하는 거예요. 부모 탓이다, 자식 탓이다, 당신 탓이다, 직장 상사 탓이다, 이렇게 해요. 탓을 많이 합니다. 뿐만 아니라 나라 탓도 합니다. 나라를 향한 원망과 불평을 쏟아내면서 모든 불행의 원인들을 그렇게 전가시키는 거지요. 사람에게 전가시키고 나라에게 전가시키고.
그렇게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그 문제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담을 쌓습니다. 마음의 담을 쌓아요. 마음의 벽을 만들고 그래서 스스로를 자기가 만든 울타리 안에 가둡니다. 그런 사람들이 요즘 점점 많아진다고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하나뿐인 생명을, 그 귀중한 생명을 스스로 내려놓는 경우도 있습니다. 행복이 있어야 되는데 그 행복이 왔다 갔다 하는 행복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대처를 잘 못하는 거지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힘들고 어려운 문제 상황이 닥쳐왔을 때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 남의 탓을 할까? 아니면 스스로 마음의 문을 걸어 잠그고 울타리 안에 들어가 숨어 있어야 될까? 문제만 생기면 숨어버리는 사람들이 많아요. 아니면 스스로 생명을 내려놓아야 합니까? 우리 성도들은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인생에 힘들고 어려운 문제가 닥쳤을 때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어떠한 문제든지 정면 승부하면 됩니다. 기도로 정면 승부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문제를 변화시키지요. 상황을 변화시킵니다. 기도하면요, 그 상황과 그 문제들이 하나하나 변화되어지는 것을 경험을 합니다. 응답받는 거지요. 그런데 기도하면 가장 커다란 변화는요, 바로 나의 변화입니다. 어떤 변화라고요? 나의 변화. 기도하면서요, 내 잘못을 깨닫게 되고 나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불순종했던 나 자신을 발견하게 해줍니다. 자녀들이 속을 썩여 기도하잖아요. 부모된 사람이 자녀를 위해 기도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자녀를 위해 기도합니다. 자녀가 속을 썩이면 더 많이 기도하지요. 기도하다 보면요, 나 자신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많이 속을 썩였었는지를 알게 됩니다. 속 썩는 자식을 위해 기도하다가 아, 나도 하나님의 속을 많이 썩였구나, 이거 깨닫게 돼요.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많이 참아주셨구나. 하나님이 그렇게 나를 믿어주셨구나. 하나님께서 그렇게 나에게 기회를 주셨었구나.
내 자식만 찌질이 말 안 듣는 게 아니라 나도 하나님 앞에 그 엄청난 사랑을 받았으면서도, 그 엄청난 기회를 받았으면서도 찌질이도 나도 하나님 속을 썩였구나. 그 하나님의 마음을 내가 경험하게 되면서 자녀를 포기하지 않게 됩니다. 자녀를 위해 더 귀한 눈물로 기도하게 됩니다. 내 눈물이 주님의 마음으로 바뀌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담고 자녀를 위해 기도할 수 있게 됩니다. 내게 변화가 일어난 거지. 남편이나 아내를 위해 기도하다 보면 신랑 대신 우리 주님 앞에 나 자신이 얼마나 순결했는가, 주님 앞에 나는 얼마나 정직했는가, 주님 앞에 나는 얼마나 최선을 다했는가, 이거 생각하면, 그러면 배우자를 위해서 더 신실하게 기도하게 됩니다. 주님이 나를, 신랑 대신 주님이 나를 받아주셨지. 내 허물을 가려주셨지. 내가 들고 있던 짐을 나누어 주셨지. 주님께서 끝까지 나를 사랑해 주셨지. 그것을 기억을 하면서 배우자를 더 사랑하게 되고 아끼게 되고 돌봐주게 됩니다. 사업 문제를 놓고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하는 자신의 연약함을 깨닫습니다. 우리 사업하다가 조금 잘 되면요, 얼마나 교만해집니까? 사업하다가 조금만 잘 되면요, 교만해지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고요, 집 평수 늘리는 데 쓰고, 차 바꾸는 데 쓰고, 놀러 가는 데 쓰고. 사업 잘 되면 하나님 선교 사업을 위해서, 주의 교회를 위해서 충성봉사하겠습니다. 하지만 안 돼요. 교만해져서요, 자기 거 채우는데 급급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에는 하나님 먼저 하다가 그 어려움이 해결되면 나 먼저. 그죠? 그래서 힘들고 어려운 사업에 기도하다가 이게 깨지는 거예요. 아, 내가 그렇게 살았구나. 내가 교만했었구나. 그러면서 회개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의 변화가 가장 커다란 축복 중에 축복이지요. 성도의 가장 위대한 축복은요, 회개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주시는 축복은 놀랍게도 우리 자신이 진정으로 회개할 때 주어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내 힘과 내 능력으로만 살려고 합니다.
그래서 내 힘을 기르고 싶어 하지요. 내 능력을 어떻게 해서라도 늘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힘과 능력을 쌓으려고 수고하죠. 그렇죠? 자격증이 있어야 사는 세상 아닙니까? 기술이 있어야 사는 세상 아닙니까? 스펙이 좋아야 인정받는 세상 아닙니까? 그러니까 온갖 노력을 다하는 거예요. 그러나 내 힘으로 살면 교만해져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기 쉽습니다. 그러면 망하는 거예요. 그럼 실력이나 능력을 기르지 말라는 말입니까? 신앙인들이 이 부분에서 헷갈립니다. 단연코 우리는 실력도 쌓고 능력도 길러야 합니다. 실력 좋아야 돼요. 능력도 있어야 돼요. 이 일에 열심을 품어야 돼요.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내 실력, 내 능력만 가지고 살려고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열심히 실력 길러야지요. 그러나 그것만 가지고 인생 살려고 승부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인생의 문제들, 감당할 수 없는 인생의 질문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너무나 많아요. 나는 누구냐? 인생이 무엇인가? 참된 행복이 무엇인가? 내가 마주해야 될 죽음은 무엇이고 영생은 무엇이냐? 이런 문제에 대해서 우리는 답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스스로 답할 수 없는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은 답을 주셨어요. 하나하나 다 답을 주셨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믿고 신뢰하며 살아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고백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야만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것을 깨닫고 회개하는 순간 우리 인생의 문제에 개입을 하시고 도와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에 대해서 기도의 사람으로 알려진 조지 뮬러는 이러한 교훈을 우리에게 주었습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내가 기도할 때마다 쉽게 응답해 주시지 않는 것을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금방 응답하셨다면 내가 기도를 쉬었을 텐데 하나님께서 내게 응답해 주시지 않으셨기 때문에 나는 기도하고 더 기도했으며 또 매달리고 또 매달렸습니다. 그래서 나는 기도를 통하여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었고 너무나도 쉽게 문제를 풀어가는 하나님의 능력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조지 뮬러가 하고자 하는 말이 뭐예요? 금방 하나님이 응답하셨다면요, 기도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교만해가지고 내 힘으로 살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기도가 응답이 늦어지면서 더 절실하게 하나님께 매달렸고, 그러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았고, 내 기도에 절실하게 기도에 나아갔을 때 하나님이 응답을 주시는데, 근데 그 문제 해결 방법이 하나님에게는 너무나 쉬웠다는 거예요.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방법으로 하나님이 때때로 풀어가셨다는 거지. 그렇습니다. 인생의 모든 문제는 내가 혼자 감당하고 내가 혼자 풀려고 할 때는 더 힘이 들어요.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신뢰할 수 있느냐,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므로 구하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주님의 말씀을 믿고 전심을 다해 기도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3절을 보면 그날에는 이라는 말로 주님이 시작하는데요. 기도와 관계된 말씀이에요. 그날에는. 무슨 이유로 이 말씀을 하게 되었는지 기도에 대한 가르침을 주시면서 무슨 이유로 이 말씀을 하셨는지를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주님이 유언과도 같이 하셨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제자들과 십자가 지시기 직전에 제자들에게 유언과도 했던 말씀, 고별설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당시의 분위기는 제자들이요, 분위기가 많이 다운되었어요. 아주 up되었다가 다운된 거예요. 우리 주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제 왕이 되실 것이다. 수많은 사람들의 외침 가운데 들었거든요. 우리 주님 왕 되신다. 근데 주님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내가 죽을 거야. 고난받고 죽을 거야. 나는 부활할 것이고 그리고 너희를 떠나갈 거야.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3년 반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닐 때 모든 거 버리고 따라다녔잖아요. 그러면서 예수님을 기대하면서 따랐다고요. 예수님이 메시아다. 예수님이 우리의 진정한 왕이시다. 그러면 우리가 그 혜택을 볼 것이다. 이 기대를 가지고 주님을 따랐는데 주님은 죽으신다는 얘기를 하시니까, 부활하지만 떠난다고 얘기를 하시니까 이게 뭔 소리야? 이해도 잘 안 되고, 그러면서 제자들이 마음 가운데 주님을 향한 기대했던 그 자리에 염려와 두려움과 알 수 없는 불안들이 자리를 잡고 있었던 거지. 이런 상황 가운데서 주님이 그날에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날에는 이 말씀엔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거예요. 하나는 그날은 내가 붙잡혀서 십자가 형을 언도받을 날이다. 그날은 너희가 무서워하고 두려워할 것이고 그날에는 너희가 슬픔이 가득 찰 것이다. 그리고 그날에는 다른 하나 그날에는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신 날이죠. 그날에는 너희가 기쁨이 충만하게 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비유를 하나 드시지요. 아주 짤막하게 해산하는 여인의 비유를 드는 거예요. 해산하는 여인이 산통이 와요. 이제 아기를 낳을 그 시점이 오는 거예요. 그 시점에는 어떠한 염려와 걱정과 불안이 있어요. 내가 이걸 잘 해낼 수 있을까? 산통이 오면서 이 고통 앞에서 혹 내가 잘못되는 건 아닌가? 이 아이가 잘못 태어나는 건 아닌가? 나는 아기 낳다가 죽는 사람도 있다는데 어찌 될 것인가? 그지요? 저는 아기를 안 낳아봤지만 그러나 우리 어머니들은 다 알 거예요. 그 불안함과 그 두려움과 그 염려와 그 걱정들. 그러나 그 산통과 그 두려움 가운데서 응애 하면서 아기가 나왔을 때에는요, 모든 게 다 사라지는 거예요. 두려움도 염려도 불안도 사라지고요. 심지어 하루 종일 아팠던 그 산통도요, 깨끗이 사라져요. 눈 녹듯이 거짓말처럼. 제 아내가 그랬다고 얘기해 주세요. 정말 그랬대요. 그리고 기쁨이 충만했대요. 그 아이를 가슴에 안고 얼마나 기쁜지, 얼마나 감사한지 주님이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가 나를 바라보며 기대하며 따랐던 그것들, 그러나 그 기대 자리에 불안과 염려와 걱정, 근심이 자리하지만 너희가 내 십자가의 죽음을 바라볼 때에는 염려하고 걱정하고 근심하지만 그러나 나의 부활을 목도하게 될 때에는 너에게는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으로 충만케 되리라. 이 말씀을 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님께서 유언처럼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정말로 우리에게 주시고자 했던 약속의 말씀이 있어요. 그 핵심이 24절이에요. 우리 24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구하라, 이 단어는요, 헬라어로 아이테오예요. 이 말은요, 어린 자녀가 아버지께 떼를 쓰며 간구하는 모습을 의미를 해요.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할 때에 이러한 자세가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 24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기도의 약속이 무엇입니까? 기도하라는 거죠. 응답해 주겠다는 거예요. 예수의 죽으심, 그 통해서 절망감을 느끼잖아요. 절망감을 체험해서. 근데 예수의 부활을 통해서 말할 수 없는 기쁨을 경험했어요. 그러니까 예수의 죽으심과 예수의 부활을 경험한 너희가 기도하면 무엇이든지 들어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멘. 우리에게 기도할 게 많습니다. 건강 문제도 있고요. 경제 문제도 있고요. 정답이 있다가 없는 것처럼 여겨지는 힘든 인간관계 문제도 있습니다. 가뭄과 홍수, 지진과 자연재해 같은 문제도 있고요. 인간의 욕심의 탐욕의 끝판왕이라 볼 수 있는 전쟁도 우리 곁에 있습니다. 기도하지 않고는 살아갈 수 없는 세상이지요. 기도에 대한 책을 많이 썼던 E.M. 바운즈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교회가 진정 필요로 하는 것은 탁월한 프로그램이나 체계적인 조건이 아니다. 오직 성령에 쓰실 수 있는 기도의 사람이 필요하다. 여러분, 우리가 일하면 우리가 일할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도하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무엇이든지 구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사실 무엇이든지 이 말은요, 기도의 본질을 깨트리는 말이에요. 마태복음 6장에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께 요청합니다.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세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6장 9절부터 13절까지 주기도, 주의 기도, 주님께서 하셨던 기도를 가르쳐 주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러면서요. 그리고 이 기도의 핵심이 뭐냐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게 기도의 본질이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의 내용이라는 거예요. 기도의 모습이지요. 그런데 오늘 제자들에게 기도에 대한 것을 가르쳐 주시면서 무엇이든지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기도의 핵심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거예요. 기도의 본질이에요. 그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오늘 주님께서 무엇이든지 다 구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일까? 그것은 불안해하고 있는 제자들을 위로하시기 위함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강하지만 인생의 커다란 문제 앞에서 한없이 작아집니다. 하나님이 기뻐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보다 당장 내 문제의 고통이 커 보입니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한 기도보다 내 문제가 먼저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아플 때에 절박함을 직면하잖아요. 그때 그의 나라와 그의 기도가 안 보이는 거예요. 사업이 기울어질 때, 경제로 문제로 고통받을 때에 온갖 그 스트레스 가운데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는 안 보이는 거예요. 그 기도가 안 돼요. 제자들처럼 기대가 사라지고 두려움이 그 자리를 엄습할 때에 그의 나라와 그의 의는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우리의 연약함을 우리 주님이 너무나 잘 알고 계세요. 그래서 넌 무엇이든지 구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이게 얼마나 제자들한테 커다란 위로가 될까. 아직 예수의 죽으심이 그 의미가 실제로 다가오질 못해요. 그냥 두려움이지. 예수의 부활, 이것이 그들에게 아직 실제로 눈앞에 목도되지 않았어요. 그건 그냥 상상 속의 이야기일 수 있어요. 그런데 주님이요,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무엇이든지 구하라. 이 말씀은요, 살아날 길이 있다고 하는 겁니다. 주님은 이 말씀을 하시면서 우리가 겪는 인생의 모든 문제 앞에서 기도로 정면 승부하라, 이거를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로 정면 승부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곤지암에 가면 기도원이 많아요. 경기도 광주 쪽으로 가다 곤지암에 가면 거기에 제가 섬겼던 교회 기도원이 있어가지고 그곳을 지나다니고 그랬는데요. 그 가운데 서울에 있는 소망교회 기도원도 그 근처에 있었습니다. 그 담벼락에 이런 문구가 한동안 쓰여져 있었어요. God is the key. 이렇게. God is the key. 하나님이 열쇠시다.
여러분, 인생에 무엇이 잠겨져 있습니까? 여러분의 가정에 무엇이 잠겨져 있습니까? 여러분의 사업에 무엇이 잠겨져 있습니까? 여러분의 신앙생활에 어떤 부분이 닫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인생의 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기도는 모든 문제를 여는 만능 키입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 아무 문제 없는 것처럼 기도하기를 멈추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기도할 수 있는데 그냥 무능력하게 무기력하게 낙심과 포기 가운데 있지는 않습니까? 십자가 주신 주님 바라보면서 부활하신 주님이 주신 기쁨 가운데서 무엇인지 구하라. 그리하면 얻으리라 하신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로 정면 승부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거기에 우리의 응답의 열쇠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인 삼았던 것들을 내려놓고 인생의 문제 가운데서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 기도하는 게 마땅하지만, 그러나 우리는 커다란 인생의 문제 가운데서 아파하고 슬퍼하며 괴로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우리의 상황을 아시고 우리 주님이 무엇이든지 예수님 이름으로 구하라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 지신 예수님, 사망 권세에 이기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라고, 무엇이니 구하는 대로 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담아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문제 앞에서 남의 탓하지 않게 하시옵소서. 문제 가운데 숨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인생을 포기하지도 말게 하시고, 기도로 정면 승부해 갈 수 있는 그 길이 있음을 오늘 깨달았사오니 실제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주시는 응답의 역사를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365장입니다.